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먼 길 오셨는데 충주서. 예. 자, 선생님을 딱 봤을 때 누구 이마가 넓어요?
박사님이 더 넓은 것 같습니다.
야, 또 찐 게 찐이지 뭐. 한 이마 안에 다. 이마가 넓은 사람은 어디가 약하느냐? 폐가 약해요. 어디가 약하다고?
폐.
인승문 어머님은 어디가 약하다고?
폐가 약하다.
인승문 어머니.
내가?
어.
나는 뭐 그러면
어머니도 한임 하잖아. 이게 이마가 넓은 분들은 어디가 안 좋다고 해요? 재영 어머니? 폐 쪽이 약하다. 가슴이 답답하다. 화가 많다. 성격이 어떻다?
신다.
예민하다. 여리다.
예.
예. 뭐 남창규 원장이 어찌 보면 씩씩하고 박력 있어 보여도 의외로 마음이 여리니까 지나갈 때 손이라도 한번 잡아줘요.
예.
알았죠? 예.
예.
그래서 그렇게 하시. 여러분들이 이러다가 왜 빨리 침이나 놓지 왜 자꾸 잔소리는 하냐 이러면 제가 삐져 막 콕 죽어버려. 예. 그런 마음을 이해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돼요? 제대로 진맥하고 가는 게 중요한 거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. 예. 그래서 우선은 이마 쪽을, 폐 쪽을 치료해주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선생님 어디가 불편해 오셨어요?
전반적으로 허리, 발이 양쪽 좀 시리고 밑으로
허리. 자, 하나씩 얘기하자고요. 허리 아프고, 발이 시리고, 발이 시리고 또
발이 시리고 그 다음에 여기 뒤꿈치 많이 아파요.
왼쪽 오른쪽 뒤꿈치요. 양약 드시는 거 있으세요?
아, 부정맥 약.
심장. 예. 자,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단편적으로 평면적으로만 자꾸 생각하는 게 문제예요. 이걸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야 돼. 이마라고 하니까 바로 뭐라고 그래요? 폐라고 하니까 폐밖에 안 봐. 이게 균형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 이마 하나도 뭐, 몸 하나라는 거죠. 이마 안에도 뭐가 있다고 해? 또 다시 다른 인체가 있어요. 딱 보면은 뭐가 있어요? 쇄골이 있다고.
아저씨 신발 신고 가요.
쇄골이 있어요. 쇄골이 있기 때문에 쇄골이 어디냐면은 허리 골반이고 이게 갈라지는 데가 다리예요. 그러니까 아, 이마가 넓다. 그럼 폐가 약하다. 이 말의 의미는 어디도 약하다는 얘기예요. 허리, 다리도 약하다. 장도 약하다는 얘기도 돼요. 폐의 반대편은 어디겠어요? 등이도 되겠지만 어떻게 된다? 몸통으로 봤을 때 장이라고. 대장, 아랫배, 전립선. 이해하시겠어요? 아, 그래서 폐가 안 좋은 분들은 또 어디도 안 좋다? 대장도 약하다. 그래서 폐암이나 대장암이 서로 어떻게 돼요? 잘 전이가 돼요. 대장암을 앓던 분들이 뭐요? 뭐요? 폐암이나 간암으로도 잘 전이가 되고, 또 폐암이 있던 분들이 어디도 안 좋다? 대장 쪽도 안 좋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이제 모실게요. 한 번에 다 왕창 들어가니까. 자, 주말이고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셔요. 예.